Him or her or anybody. Cowards do that, and that ain't you. You're better than that.
네, 안녕하세요. 보입니다. 오늘, 아, 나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클로크를 해볼 겁니다. 어, 클래시 오브 클랜 해볼 건데, 제가 그렇게 고수는 아니거든요. 그냥 좀 하는 편이에요. 조금 하는 편이죠. 조금 하는 편인데, 아주 조금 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어, 모바일 게임으로 할 거고요. 다른 제가 많이 하는 게임이 있어요. 배그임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하신 분 있으면 뭐 저, 저도 좋겠네요. 네. 하시는 분 있었으면 하네요. 어, 제가 방금 찍으면서. 이건 안 되나봐요. 금광도 좀 업그레이드 시켜줘야지. 아, 이 레벨, 이 레벨 하고. 아, 뭐 건설하고 있나봐요. 아, 예. 네, 저는 오늘 자이언트 덱으로 갈 거거든요. 제가 오늘 제 돈, 좋은 분, 두, 어, 두 명을 모셔왔습니다. 바로, 바로, 이, 팔 렙, 한 명이네요. 팔 렙 자이언트를 모셔왔는데, 자이언트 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부터 좋은 게 나오네요. 이거 너무 좋은데? 여기로 바로 터, 저는 지금 이 클포, 이 트로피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안 털도록 할게요. 다른 분은 털 수 있겠지만 저는 엘릭서나 그런 게 좀 많아가지고 저는 지금 트로피를 얻어야 되거든요. 어, 한, 어, 이거 괜찮다. <clears throat> 여기로 갈게요, 일단. <clears throat> 일단 삼십삼 면 괜찮은 거죠. 바바리아 넣을게요, 저는요. 지금 역시 이거로 걸리네요. 어, 엄청 자, 자이언트 덱이어가지고 엄청난 자이언트 덱 좋습니다. 여기서 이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와줄 친구가 필요합니다. 와우. 지금 제가 이걸 끌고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지금 자이언트 팔 렙인가 육 렙인가 팔 렙, 팔 렙이죠, 팔 렙. 팔십 렙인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박격포로 어그로 끌어줬고요. 잘했습니다. 지금 좋고요. 지금 별은 두 개 정도 먹어야 된다고 제가 생각하거든요. 실화인가요, 지금? 지금 팔 렙, 팔 렙 위험합니다. 팔 렙 위험하죠? 팔 렙 지금 위험합니다. 팔 렙 엄청나, 너무 위험해, 팔 렙. 아, 팔 렙 죽었나요? 아, 죽었죠. 박격포 지금 부셔가지고 애만 먹으면 되거든요. 지금 애만 죽이면 돼요. 애만 죽이면 되기 때문에 애만 죽이면 별 다 죽이는 걸로 끝난데, 일단 문제점은 다 못 털어요. 자이언트가 되게 느린 친구이기 때문에 다 못 얻고요. 노래를 좀 노래, 노래해야 될, 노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얘 왜 부셔? 야, 장벽 왜 부셔, 너? 응, 대공포 고 합니다. 지금 트로피를 얻어야 되는데 지금 트로피를 못 얻고 있어요. 지금 자이언트 덱이 좀 안 좋은 점이 있어요. 바로 어, 그, 그런 게 안 좋아요. 그런, 난 여기 있는 걸 내가 뭐, 생각을 못했어. 자이언트 덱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엄청 느려요. 이제 고블린을 좀 넣었어야 되는데 고블린 생각을 맞춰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엘렉스 충분히 챙겼고요. 지금 장벽만 몇 개를 부신 거야? 측면만 하나, 둘, 셋, 네 개를 부셨어요. 하나 부시고 딱 들어가면 되는데, 그래도 어떻게 넣었는데 엘릭스로 털어야지, 뭐, 그 골드 털어야지 계속 공격할 거만 털어가지고. 근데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기도 해요. 아, 뭐하냐 솔직히 이거. 뭐지 나? 아, 뭔가 잘할, 잘하지 않은 것 같아. 지금 오히려 트로피가 깎였는데 이걸로 이렇게 맞춰가면 안 되거든요. 아, 망했죠. 이거 생각을 못했냐 어떻게 난. 끝났죠. 아, 진짜 필요 없는 엘릭스만 많이 먹고 갔네 진짜. <laughs> 필요 없는 엘릭스만 많이 먹었어. 왜 그래 나루야. 그러면 이번 고, 고블린을 좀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바바리안은 기본적으로 넣기 때문에 이번 자이언트를 안 넣고 아처를, 아처 덱으로 갈까? 아처가 또 제가 이 렙이에요. 고블린 덱도 괜찮아요. 고블린 덱도 괜찮거든요.
맞죠? 생각을 못했다. 진짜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맞죠? 그걸 생각을 못했네, 진짜. 대포 사 레벨. 좋아요. 살 수 없는, 다 살 수 없어가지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트 덱 너무 안 좋습니다. 제가 이거 판단해드리겠습니다. 자이언트 덱 쓰지 마세요, 여러분. 자이언트 덱 쓰다가 큰 코 다쳤습니다, 여러분. 자이언트 덱의 위험 쓰지 마세요.